안녕하세요. 뻔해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펀 한국사, 오늘도 재밌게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어, 공민왕의 개혁 정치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읽기 자료부터 볼게요. 신돈이 전민변정도감을 둘 것을 청원하고 스스로 판사가 되어 각처에 알리는 포고문을 붙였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뭐죠? 신돈과 전민변정도감이죠. 자, 근래 기강이 크게 무너져서 탐호함이 풍속으로 되어 종묘, 학교 등의 토지와 나라 사람들의 대대로 가져온 전민을 부유하고 세력 있는 집들이 강탈하기를 거의 다하였다. 자, 부유하고 세력 있는 집들, 아, 이 나쁜 놈들, 강탈해 가는 사람들, 이들이 누구야? 검문세족이죠. 자, 그리고 이들은 더 나아가서 어, 앞서 주인에게 돌리라고 판결한 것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양인을 노예로 삼고 있다. 양인을 노예로까지 땅과 백성들을 강탈하고 노예로 삼고 있네요. 검문세족입니다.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어, 농장이었죠. 이들을 숨겨 크게 농장을 만든다. 이로 인해 백성을 병들게 하고 나라를 여유게 하니 하늘이 가뭄하여 홍수와 가뭄을 내리고 질병이 가시지 않는 형편이다. 이제 도감을 두어 이를 가려 정비하고, 이때 도감은 전민변정 도감이죠. 명령이 나오자 권세 있는 호부, 역시 검문세족이 되겠습니다. 이 다수가 빼앗은 전민을 그 주인에게 돌림으로 안팎이 기뻐하였다. 즉 전민변정도감은 사람들이 좋아했을까 안 좋아했을까? 네, 좋아했을 것 같네요. 또 한 가지 더 볼까요? 동북면 병마사 유인우가 사람 이름입니다. 쌍성을 함락하였다. 어, 이거 쌍성 낯익네요. 바로 쌍성 총관부, 바로 이 자리죠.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를 총관 조소생과 천호 탁도경은 도주하고 이 원나라에 고용된 관리들이었겠죠. 어, 여러 주와 진을 수복하였다. 고종 무오년에 원나라에 뺏겼던 함주 이북 지방을 수복한 것이다. 어느 왕 때? 공민왕 때입니다. 또 하나 더 보겠습니다. 감찰대부 이언종이, 어, 이연종이네요. 왕이 머리를 닦고 호복을 입었다는 말을 듣고, 이거 우리 뭐라고 했더라? 변발과 호복, 몽골풍이라고 했다. 그쵸? 대궐에 나아가 간하기를 머리를 닦고 호복 입는 거는 선왕의 제도가 아닙니다. 원컨대 전하께서도 그런 걸 본뜨지 마세요. 즉 그런 몽골풍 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기뻐하여 곧 따은 머리를 풀고 이연종에게 옷과 요를 상을 내렸네요. 이때 왕은 누굴까? 맞습니다. 공민왕이죠. 자, 몽골풍 금지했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러한 내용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자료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왕 오 년 유월 원나라 연호인 지정을 쓰지 않고 교지를 내렸다. 원의 연호를 쓰지 않고 내렸다. 음, 원나라랑 최소한 그 연간을 부정했다는 뜻이 되겠죠. 크게 생각하건대 태조께서 나라를 세우시고 여러 성인들이 정묘사직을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요사이 나라 풍속이 크게 바뀌어, 어, 풍속이 바뀌었다. 그죠? 오직 권세만 추구하게 되었다. 기철 등이 어 이제 대표적인 힌트가 됐습니다. 군주를 놀라게 하여 나라법을 혼란에 빠뜨려 관리 선발, 인사이동을 마음대로 하였다. 이로부터 인사명령이 들쭉날쭉하였다. 또 다른 사람의 땅과 노비도 함부로 빼앗는다. 권문세족의 일이 아닐까요? 그죠? 이것이 가인이 덕이 없는 탓인가, 기강이 서지 아니하여 통제할 방법이 없음인가, 깊이 그 까닭을 생각하니 늘 슬퍼하게 되노라. 고려사의 내용입니다. 즉 고려 때 어떤 왕에 관련된 내용일까요? 기철 나오고요. 풍속 바뀌었네. 어, 나 원나라로부터 벗어날래. 네, 공민왕이 되겠습니다. 반원 자주정책이 되겠죠. 자, 이 반원 자주정책과 같은 목적으로, 기억이 바로 반원 자주정책이니까요. 이것과 같은 목적으로 이루어진 게 뭘까? 대표적인 정책 몇 가지 있는데, 자, 이렇게 서술할 수 있겠습니다. 공민왕은 원의 간섭에서 벗어나고자 기철 등 친원 세력 제거 일 번이 되겠네요. 내정 간섭하던 정동행성 이문소를 철폐, 그리고 상성청관문을 공격해서 탈환, 그죠? 또한 왕실 호칭과 관제를 복구, 몽골풍 금지. 자, 이런 내용들이 대표적인 반원 자주 정책이 되겠습니다. 자, 반원 자주 정책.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같은 자료를 가지고 이용하겠습니다. 니은, 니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땅과 노비도 함부로 빼앗는다. 누가? 권문세족이. 그쵸? 자, 이걸 해결하려고 만든 기구 이름 아까 우리 읽기 자료에서 봤었죠? 맞습니다. 신돈의 전민변종도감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설치한 목적을 함께 서술해 볼까요? 공민왕은 신돈을 등용하고 전민변종도감을 설치하여 권문세족이 불법적으로 빼앗은 토지를 본래 주인에게 돌려주고 강제로 노비가 된 사람을 평민으로 되돌리려 하였다. 옛날에 고려 광종 때 노비안검법하고 목적이 비슷하지 않나요? 예, 그 상대 세력이었던 뭐 호족, 이때는 권문세족이죠. 그들의 기반을 약화시키고 왕권과 국가 재정을 강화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죠? 자, 이를 통해 권문세족의 기반을 약화시키고 왕권을 강화하려 하였다. 자, 이런 중심 키워드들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왕의 정책으로 옳은 것은, 자, 공민왕 쌍성총관부를 공격하라 라고 합니다. 그쵸? 자, 이 바로 반원자주 정책의 하나의 방법이었죠. 반원자주 정책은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정동행서 이문소 폐지하고 만호부 폐지하고 이런 간섭을 없애려고 했고요. 쌍성총관부를 공격했고요. 몽골풍 금지, 기철 등의 친원 세력 없애고요. 그리고 왕실 호칭과 관제를 복구했었죠. 맞습니다. 어, 왕권 강화 정책도 했거든요. 이 공민왕 때. 그때 했던 게 권문세족 약화하려고 신돈 스님을 등용해서, 그리고 신진사대부를 육성하기도 하고요. 전민변정 도감을 통해서 권문세족의 땅, 그리고 억울하게 노비로 만들었던 사람들을 풀어주게 했었죠. 자, 이런 식으로 어, 권문세족을 약화시키고 국가 재정을 강화하려고 했습니다. 정방을 폐지해서 왕이 인사권을 장악하려고도 했었습니다. 정방은 우리 최씨 정권 최우 때 설치했던 것이죠. 왕권 약화했던 대표적인 기구였는데 없앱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보기 중에서 골라볼까요? 노비 안건법을 실시했다. 이건 고려 강종 때 내용이 되겠죠. 그죠? 이 번 육조직계제를 시행하였다. 이건 뭐지? 아, 여러분 아직 안 배웠나요? 음, 배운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조선시대 태종 그리고 조선시대 세조 때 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전민변정 도감을 설치하였다. 아, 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사 번 대마도를 정벌하였다. 조선시대 세종 때의 업적이 되겠습니다. 자, 붕당의 폐단을 극복하고자 하였다. 이거는 탕평정책을 실시했던 조선 영조 때 그리고 정조 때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삼 번이다. 자, 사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료 볼까요? 어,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왕, 그리고 신돈이 나오네요. 권문세족이 불법으로 뺏은 토지 양민에게 돌려주고 부당한 이유로 노비가 된 사람들도 풀어줘야 합니다. 라고 신돈이 건의를 했고요. 자, 이거는 이때 왕은 누구야? 예, 공민왕이 되겠죠? 공민왕입니다. 자, 이 드라마를 본 시청자가 아, 이건 고려 초기 강종의 노비안검법과 비슷한데, 자, 신돈 말대로 하기 위해서 설치한 기구가 뭐지? 라고 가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 가가 뭐다? 어, 전민변정도감이 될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보겠습니다. 일단 왕부터 보겠습니다. 자, 사군육진 개척. 이건 세종 때의 내용이 되겠죠. 육조직계제, 아까 얘기했듯이 조선시대 태종 때입니다. 자, 진골귀족 숙청. 어, 이거는 신라 중대 신문왕 때 내용이 되겠습니다. 김흠돌의 난. 그죠? 무력으로 쌍성총관부 탈환. 예, 이게 정답입니다. 아, 공민왕의 반원자주 정책의 대표적인 내용이 되겠죠. 오 번도 아까 봤네요. 조선 탕평 정책을 실시했던 영조와 정조 때 내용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오 번 문제. 이 기구는 뭘까? 네, 아까 말했죠. 전민변정 도감이 되겠습니다. 자, 정방은 인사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왕의 인사권을 신하가 가져가 버렸다, 그죠? 음. 자, 왕권 강화하려면 정방을 없애야 됐죠. 공민왕 때 정방을 없앱니다. 중방은 무신회의를 주관했던, 원래 그 군사 문제를 담당하다가 무신정권 때는 국정을 총괄하는 기구로 어, 확대됐다고 얘기했었죠. 도병마사는 고려 때 귀족회의 기구입니다. 이품 이상의 재신과 추신이 어, 함께 모여서 회의를 했었던 기구, 고려만의 특징을 가진 기구입니다. 자, 사 번 교정도감은 최충헌 때 라이벌 제거하고 정적을 제거하고 국정을 총괄했던, 예, 그런 기구가 되겠죠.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맞죠? 땅전, 백성민, 땅과 백성을 변호해서 정, 바로잡는 도감, 관청입니다. 자, 육 번 밑줄 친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그림은 이 왕이 그렸을 걸로 추정되는 천산대렵도입니다. 이 왕은 몽골풍을 금지하고 동북면 병마사 유인우를 시켜서 쌍성을 함락시켰습니다. 쌍성총관부 공민왕이죠. 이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공민왕. 천산대렵도라는 작품을 그린 걸로 알려져 있죠. 저 그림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 변발을 하고 있는 어, 사람이 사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이러한 몽골풍 유행했던 그 시기, 원나라 간섭기 때 상황을 보여줄 수 있, 있겠죠. 자, 공민왕에 관련된 거 일 번 과거제 실시하였다. 처음으로 실시했던 거는 고려 광종 때 내용이죠. 자, 이 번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하였다. 자, 이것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몇 번 얘기했으니까 알겠죠? 삼 번 왕호를 마립간으로 파견, 아, 바꾸었다. 자, 이건 신라 내물왕 때 얘기고요. 사 번 이십이 담로에 왕족을 파견하였다. 백제 때 무령왕 때 내용입니다. 유명한 거니까 알아두길 바랄게요. 오 번 이범윤이라는 사람을 간도 지역 관리사로 파견했다. 대한제국 고종 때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다. 어, 칠 번 문제도 있네요. 밑줄 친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민변정도감 나오죠. 어, 맞습니다. 그리고 기철 처형했던 내용이 나오네요. 정동행성 이무소도 철폐하고요. 자, 공민왕의 왕권 강화책과 반원 자주 정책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 내용과 관련된 걸 골라보면요. 태학을 설립했다. 자, 고구려 소순인 왕입니다. 이 무렵에는 국자감이 있었고 그거를 성균관으로 개편하고 거기서 신진사대부를 키워냈던 게 공민왕입니다. 이 번 경국대전 반포, 이거는 조선시대죠. 바로 성종 때입니다.
어, 삼 번 훈민정음을 창제하였다. 조선 세종 때죠. 자, 사 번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였다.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공민왕입니다. 오 번 웅진에서 사비천도, 이건 백제 때 성왕 때 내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 어우, 고생했습니다. 오늘 배운 사건의 주요 용어와 키워드들을 이 내용 보면서 잘 복습합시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